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 지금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인데 에, 현물을 분할하자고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분할되는 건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토지든 건물이든 돈으로 분할하는 게 아니고 물건 자체로서 분할하자고 하는데 어떻게 분할된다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첫 번째로 공유물 분할 방법에 어떤 것이 있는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번 강의의 내용인 현물 분할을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냐, 그리고 세 번째, 공유자별로 공유자가 세 명이면 똑같이 삼분의 일씩 같은 면적 비율로 해야 되느냐, 못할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 끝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십오 년간 약 이천여 건의 부동산 건설 재건축 재개발 소송을 직접 수행한 경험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어, 화면 밑에 보면 더보기가 있으면 그 재생 목록이 있어요. 이 공유물 분할, 거기 들어가면 공유물 분할 일 강부터 쭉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공유물 분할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공유물 분할 방법에 보겠습니다. 민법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민법 이백육십구 조에 분할에 관하여, 분할의 방법에 관하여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한 때, 그렇게 공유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우리 서로 이렇게 분할합시다. 협의가 되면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끝나니까, 그렇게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한 때에는 공유자는 법원에 그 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믿은 거 법원이고 강제력이 있는 건 법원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법원에다가 우리끼리 해보니까 박터지게 싸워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재판장님이 좀 우리 이, 이 공유물을 좀 분할해 주십시오. 그래야만 내가 소유권 행사를 하지, 도저히 이대로 있다가 내 생에 살아생전에 이거 한번 제대로 소유권 행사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분할을 청구하는 거죠. 그때에 어떻게 되냐면 현물로 분할할 수 없구나. 분할로 인하여 현저히 그 가액이 감손될 염려가 있을 때에는 법원은 물건의 경매를 명할 수 있다라는 조문이 있어요. 이걸 이제 해석을 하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첫 번째, 현물로 분할하는 게 원칙이에요. 두 번째, 현물로 안 될 경우는 대금 분할, 경매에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동산을 경매에 붙여가지고 돈으로 나눠달라. 그런 게 두 번째. 세 번째, 판례상 인정되고 있는 것이 가액 보상에 의한 현물 분할입니다. 이것은 첫 번째 현물 분할이 같은 비율로 분할이 안 될 경우를 대비해서 돈을 주가지고 정산을 해서 현물 분할을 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현물 분할 어떻게 할까요? 현물 분할은, 자, 보십시오.
한 개의, 첫 번째, 한 개의 물건을 여러 개의 물건으로 분할하여 공유자별로 분할된 물건에 대해 단독으로 소유권을 가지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어떤 거죠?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나누죠. 나누죠. 그러니까 백 번지 땅을 현물로 나누자. 우리 두 명 소유하고 있으니까 이분의 일씩. 그러면 백 번지 땅을 반으로 나눠가지고 백 다시 일 번지, 백 다시 이 번지 뭐 이렇게 나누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수필지로 분할해서 현물로 백 다시 일 번지는 네가, 백 다시 이 번지는 내가, 이게 이제 현물로 분할하는 거죠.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물도 구분하여 단독 소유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도 이걸 갖다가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여러 개가 있을 경우, 예, 그것도 층별로 나눌 수도 있고, 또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여러 개를 가지고 있다. 이런 경우도 가능합니다. 그게 다 현물 분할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두 개로 분할해가지고 분필된 토지나 건물, 제가 설명드렸죠? 이건 누구누구는 A 거, 누구누구는 B, C 거, 또는 B 거 이렇게, 아니면 세 개로 나눠가지고 A 거, B 거, C 거 이렇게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토지나 건물이 여러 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한 개 같은 경우는 반으로 자르든지 아니면 어떻게 하는데, 이 여러 개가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남겨둔 것도 있고, 아니면 공유자들이 백 번지 토지도 사고 백, 백, 백삼십 번지 토지도 사고, 그 다음에 또 아파트도 여러 명이서 공동 투자해가지고 백일 호도 세 명이서 공유로 가지고 있고 백이 도 세 명이서 공유로, 이렇게 여러 개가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하죠? 토지 일은 A, 토지 이는 B, 그 다음에 건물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되죠? 건물 일은 A, 건물 이는 B, 이렇게 이제 나눌 수도 있는 거. 그거 다 현물 분할이에요. 현물 분할. 그 다음에 토지는 네가 가져라, 건물은 내가 가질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차액은 정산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잠깐 힌트를 드렸는데, 그럼 이렇게 공유자별로 꼭 같은 면적 비율로 해야 되느냐? 꼭 같은 면적 비율로 하는 게 원칙이겠죠. 그렇지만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토지를 하나를 나눈다. 그럼 진입로가 있을 텐데, 진입로를 기준으로 아니면 역을 기준으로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접근성이 좋은 것을 기준으로 해서 제곱미터당 가격이 달라지게 될 수밖에 없죠. 좋은 위치에 있으면 딱 반으로 나누면 어떻습니까? 이쪽은 평당 삼백만 원, 이쪽은 평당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낮은 가격에 있는 쪽에다가 면적을 좀 더 줘야죠. 그러니까 제곱미터당 가격을 계산했을 경우에 비슷하게끔 그 비율에 따라 가지고 누구는 육십 퍼센트 가지고 누구는 사십 퍼센트 가지고 이렇게 경제적인 가치가 동일하도록 분할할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법원에다가 공유를 분할해달라는 거기 때문에 이걸 할 때 변호사한테 맡기면 변호사가 감정을 하든지 여러 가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비율에 달라지게끔 합니다. 하니까 그 면적 비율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홈페이지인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오면 쉽게 푸는 부동산 법률 지식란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열네 번째 공유물 토지 분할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